안녕하세요. 올리브하우스 임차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에 있는 학익동이죠. 여기 그 법원 근처, 법원 근처에 있, 나왔습니다. 집이 이제 복층 한 세대 남아 있는데 어, 주차장은 조금 약간 제가 뭐 단점도 말씀드리는데 조금 협소합니다. 협소한데 그래도 일렬 주차로 되어 있고 백 퍼센트 정도 나와, 있, 나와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이쪽도 저기 이제 그, 그, 그 골목 그쪽으로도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단점은 말씀드려야 되죠. 네, 주차장이 좀 좁습니다. 내부 소개시켜 드릴게요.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신발장 있고요. 음, 이곳은 지금 복층 구조인데 지금 공사 중이세요. 공사 중이어서 되게 좀 혼란스러운데 안 꾸며져 있고, 이쪽은 남동쪽이어서 아침부터 예, 좀 오후까지 햇살이 잘 드는 그런 곳이에요. 법원 근처이고 굉장히 역세권이죠. 자, 에어컨 설치 다 돼 있고요. 부엌도 이 정도면 널찍하고 이렇게 내부가 있는데 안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방도 한 제 생각에는 오 미터, 오 미터 정도 됩니다. 굉장히 넓습니다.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을 거고요. 이런 공간을 팬트리 공간으로 이렇게 짜갖고 자식을, 자식을 짐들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냉장고 자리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아래층에는 방이 두 개, 여기까지 하면 세 개, 조그만 거 이렇게 있고 거실 화장실 있습니다. 위 층, 복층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 층 복층 왔습니다. 다른 집들은 거실, 그러니까 이 계단이 되게 좁, 좁은데요. 여기는 이렇게 넓어요. 자, 이것도 장점이고요. 그리고 이 복층의 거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그 공사 중이어서 정신이 없습니다. 간단하게만 어디에 뭐가 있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는 화장실로 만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실이고, 이거를 방을, 방을 이렇게 쪼개갖고 방을 한 두세 개 만들어도 <laughs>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사 오시는 분들, 입주하시는 분들이 이게 꾸미기 나름이에요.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 집의 특징은 남쪽으로 테라스, 저 서쪽으로 테라스, 이렇게 양쪽에 테라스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. 여기다가 뭐 부엌을 꾸미셔도 되고요. 그래서 굉장히, 저는 굉장히 좋은 이 집을 팔고 싶은 사람이에요. 여기 넓은 테라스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복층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저는 진짜 이 집 팔고 싶습니다. 그래서 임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여기 역세권이에요. 연락 주세요. 안녕.